네, 반갑습니다. 어, 전산회계 이 급 기출문제 테마학습 결산자료 입력 파트를 시작할 건데요. 음, 우선 간단하게 이제 결산자료 입력을 들어가기 전에 결산에 대한 기본적인 어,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에도 좀 쓸게요. 그 결산에는요, 두 종류가 있어요. 자동결산이라는 게 있고 수동결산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결산의 종류는 크게, 자, 일단 어, 수동결산이라는 게 먼저 있고요. 자동결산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때는요, 여기 있는 자동결산을 이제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수동결산을 들어갈 거예요. 자동결산이 더 쉽거든요. 근데 이제 뭐 순서가 꼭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수동결산은 어, 일반 전표 입력 있죠. 우리가 전표 수정에서 했던 거, 일반 전표 입력에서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일괄해서 입력을 합니다. 보통 이제 결산 문제가 삼 점씩 사, 네 문제가 출제돼서 십이 점이 배점이 되는데요. 두 개는 쉽고 두 개, 한 개는 조금 애매하고 한 개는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 두 개는 맞추거든요. 근데 일반 전표 입력 십이월 삼십일일 이제 수동 결산은 날짜가 없어서 무조건 일괄적으로 그냥 날짜가 십이월 삼십일일이에요. 결산일이 십이월 삼십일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자동 결산은요, 결산 자료 입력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결산자료 입력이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이 결산자료 입력이라는 메뉴에서 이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결산자료 입력에 들어가서 결산사항을 입력을 합니다. 예, 진입을 해서 입력한 다음에 에프 삼 번이라는 단축키가 있어요. 전표 추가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서 입력할 사항 입력하고 전표 추가 누르면 끝나는 그런 내용이 되겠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어, 자동 결산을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결산 파트의 첫 번째 테마는 이제 기말 재고 파트입니다. 이거 되게 쉬워요. 직관적이고 쉽고 사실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이게 지금 보면 알겠지만 백팔 회, 백십삼 회, 백십육 회 이렇게 계속 뭐 이렇게 나오는데, 예, 되게 쉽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예, 제가 한 두 개만 할게요. <laughs> 예. 아, 일단, 아니, 다 할까? 다 하자. 예, 다 할게요. 음. 자, 일단 <laughs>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래요. 일단 백십육 회 하늘상산대 일일육사 코드 가시고요. 예. 자, 결산자료 입력 들어갑니다. 결산자료 입력이라는 메뉴를 들어가시는 거는 이제 여기, 이제 여기 맨 오른쪽에 끝에 있어서 사실 찾기는 쉬운데, 뭐, 예, 찾아 들어가기보다는 그냥 마우스 눌러서 들어가시는 게 더 빠를 수 있어요. 이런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엔터를 두 번 쳐요.
자, 그럼 이렇게 나오죠. 이것도 확인 눌러요. 그냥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고, 일반적으로는 여기 이렇게 판매비와 관리비가 사 번에 위치를 하는데 아닐 때도 있기 때문에 요건 이제 나중에 또 다른 결산할 때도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됐다는 거랑, 기말재고는요 십 번만 기록, 기억하시면 되는데 여기가 십 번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십 번 보이죠? 요 라인 지금 보면 백사십육 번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요 라인에다가 이제 입력을 하시면 돼요. 여기. 그래서 기말상품 재고액이라고 되어 있는 라인 십 번 연결된 요 칸 있죠? 들어가자마자 딱 요, 요 칸. 여기에다가 문제에 제시된 천오백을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는 천오백만 원이라고 돼 있잖아요. 기말상품 재고액. 이렇게 나오면 정말 쉽게 나온 거예요. 그냥 들어가서 일 호 플러스 플러스 엔터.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하시고 에프 삼 번 누르면 돼요. 그냥 에프 삼 번은 여기 있어요. 여기 에프 삼 번 보이시죠? 전표 추가. 근데 요건데 요걸 누르셔도 되고 그냥 에프 삼 번을 누르셔도 됩니다. 에프 삼 번 눌러요. 그냥 이렇게. 그리고 엔터 치면 됩니다. 끝. 다 완료가 되면 자동결산 분개 완료라고 뜨잖아요. 그냥 삼 점을 그냥 얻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laughs> 뭐 다른 게 없어요. <laughs> 다른 게 없어요. 예. 그럼 뭐 맞게 잘 된다 확인 사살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이건 이제 손익계산서 들어가면은 맞는데 제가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천오백이 이제 입력한 게 잘 되는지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빠져나오시고 손익계산서를 들어가면 그냥 손익계산서에 여기 이쪽에 결산재무제표 맨 밑에 있는 뭐 컨트롤 엔터 치셔서 찾으셔도 됩니다. 들어가서 그냥 엔터 한 번만 치면 돼요. 십이월 말자로 조회하면 되거든요. 엔터 치면 여기 보세요. 방금 우리가 입력한 기말재고 여기 요, 요걸로 확인할 수 있어요. 잘 되는지 확인해 보고. 근데 굳이 확인 안 해봐도 됩니다. 다 맞습니다. 예, 빠져나오시고 끝났어요. <laughs> 자, 같은 방식으로 나머지 세 개도 다 풀어볼게요. 쉬우니까. 백십삼 회죠. 네, 일일삼사 엔씨상사 들어가 볼게요. 자, 엔씨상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기말상품 재고액이 사백오십이래요. 그럼 이제 들어갑니다. 결산자료 입력 여기 있다 그랬죠. 들어가요. 그리고 엔터를 두 번 쳐요. 한 번 더 칩니다. 이, 이, 이렇게 나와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엔터 쳐요. 여기 안에만 들어가면 돼요. 그 들어가면 십 번 있죠. 여기 여기 칸. 여기 십 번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 칸 있죠. 들어가자마자 요 라인, 요 라인 있죠. 여기 여기에다가 사백오십 입력하면 돼요. 사오공공 플러스 엔터. 그리고 에프 삼 번 엔터. 끝났어요. 엔터 치고 나서 얘만 이제 잘 들어가나 확인하면 돼요. 그럼 됐어요. 끝났어요. 빠져나오면 돼요. 끝. 끝. <laughs> 끝. 자, 그 다음에 일공팔사. 사실 원래 재고자산 파트가 이론이 되게 어렵죠. 근데 결산은 되게 쉽습니다. 자, 기말상품 재고 육백오십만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 요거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건, 어, 일단 일공팔사 지구상사 들어가서 결산자료 입력 들어간 다음에 엔터 두 번 치고 한 번 더 쳐요. 그 다음에 요 부분 있죠. 십 번 란에 육백오십 입력하시고 에프 삼 번 누르시면 돼요.
네, 끝났죠? 끝! 됐어요. 빠져나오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우성상사 일공일사 칠백. 예, 아, 문제가 다 똑같아요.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일공일사 우성상사 결산자료 입력 엔터 땅땅 한 번 더 치시고 십 번 란, 여기 십 번 란에다가 칠 플러스 플러스 엔터 에프 삼 번 엔터 끝! 끝. 자, 끝났습니다. <laughs> 다음 테마 넘어갈게요. 다음 테마 오십사 페이지 대손충당금 갈게요. 사실 대손충당금도 이론으로 하면 정말 빡세고 어렵죠. 맞아요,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이제 그 결산이 이게 전산 회계는 쉬워요. 예, 이거 유사한 자격증인 에이티라는 자격증 시험인데 에이티는 어렵습니다. 정말 하기가 싫을 정도로 어렵습니다. 자, 아무튼 근데 어떻게 하는지 이제 말씀드려 볼게요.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이 있어요. 어떤 주의사항이 있냐면, 어, 하라는 것만 하셔야 돼. 그래서 일단 일일사사 회사 코드 바꿔놓고 시작할게요. 예, 에프 오 번 일일사사 두일상사. 자, 일단 결산자료 입력을 들어가셔서 작업하는 건 똑같아요. 엔터 엔터 치고 확인 들어가고, 예, 한 번 더 치시면 되죠. 근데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 보면, 예, 대손 삼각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이걸 누르셔야 돼. 대손 삼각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 뜨죠? 이제 요걸 보면서 해야 돼요. 자, 보니까 외상매출금 받으러만 하래요. 일단 이게 첫 번째 미션이야. 그리고 여기 대하여만이라고만 되어 있죠. 이 퍼센트래요. 이 퍼센트. 이게 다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하지 말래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여기서 대손율이 지금 기본적으로 일 퍼센트 설정돼 있죠. 얘를 이 퍼센트로 바꾸는 거예요. 얘가 먼저예요. 이 엔터 치면 돼요. 이 엔터. 그럼 이 퍼센트 바뀌었죠. 얘가 먼저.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오니까 매출채권이잖아요. 얘네 둘만 지금 대손충당금 설정하고 얘네는 하지 말라는 건데, 하지 말라는 걸 어떻게 하냐면 커서를 맞춰놓고 영 엔터 치면 돼요. 자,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 이거 커서 맞춰놓고 영 엔터, 영 엔터, 영 엔터, 영 엔터. <laughs> 이게 다예요. 이게 문제에서 요구하는 사항이에요. 제가 이렇게 문해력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이게 문제에서 요구한 거 다예요. 이렇게 하시고 그냥 나가면 안 돼요. 여기 결산 반영 얘 눌러주셔야 돼. 그러면 지가 알아서 꽂힐 때 꽂혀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꽂히기 전에는 이 아래쪽 보시면 대손상각이라는 부분이 지금 공란으로 돼 있잖아요. 이 결산 반영을 누르잖아요. 그럼 이 두 숫자가 여기로 자동으로 들어가요. 원리는 그래요. 근데 이 원리를 뭐 굳이 이해할 필요 없어요. 결산 반영 누르잖아요. 뿅! 다 들어갔잖아. 그지? 다 들어갔잖아. <laughs> 자동으로 다 결산해주기 때문에 사실은 아, 이게 대손충당금에 대한 공식과 원리를 다 이해하시고 하면 정말 더 좋은데, 뭐 급할 땐 일단 어떻게든 이가 없으면 잇몸이라도 씹어야 되잖아요. <laughs> 시험이 막 얼마 안 남았는데 막 이거 다 언제 이해해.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전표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항상 나갈 때는 에프 삼 번으로 마무리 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에프 삼 번. 에프 삼 눌러볼게요. 자, 하고 그냥 엔터 치시면 됩니다. 끝. 끝. 끝났어요. 자, 이에스씨 통통 누르고 나오시면 돼요. 끝났어요.
자, 다음 회차 일일일사 파라상사. 자, 이제 파라상사는 제가 좀 할 말이 있는데, 이번에는 똑같은 방식인데요. 대하여만 일 퍼센트. 아까는 이 퍼센트인데 일 퍼센트잖아요. 근데 일 퍼센트는 일 퍼센트가 디폴트 값이기 때문에 그냥 안 건드리면 되고 영 엔터만 아까 그것만 해주면 돼요. 어떻게 하느냐. 파라상사를 들어오세요. 일일일사. 자, 결산자료 입력 들어갑니다. 자, 요거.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만 자동 결산이에요. 나머지는 다 수동입니다. 네, 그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엔터 엔터 치고 들어가서 대손상각을 눌러요. 네, 일 퍼센트는 똑같으니까 얘는 건드릴 필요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 두 가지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온만 했고 나머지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안 나왔지만. 그래서 영 엔터, 영 엔터, 영 엔터. 지금 화면에 보신 요 그림을 만들어 줘야 돼요. 그 다음에 결산 반영을 눌러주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결산 반영 눌러주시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전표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자, 그리고 제가 좀 노파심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제가 지금 이제 순서대로 입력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테마별로 하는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입력하는 거랑 저랑 숫자가 다를 수 있어요. 대손충당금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숫자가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어차피 이제 부분 점수라 해서 그 잘못된 금액으로 해갖고 일 퍼센트 설정했을 때 맞으면 맞다고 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인데, 숫자가 틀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방법만 맞게 했으면 그건 맞아요. 그건 정답으로 인정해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전산 화면과 제 숫자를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요. 문제를 푸는 능력에 어느 어느 부분에 뭘 해야 되는지 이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린 요령 있잖아요. 그 요령대로 했으면 그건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만약에 추가 질문 있으면 저한테 뭐 카톡을 주셔도 되는데 숫자 안 맞는 게 맞습니다. <laughs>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예. 혹시나 물어볼까봐. 예. 자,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예. 됐어요. 끝났어요. 자, 백구에 전금상사 가볼게요. 일공구사. 바로 또 나오죠? 매출채권에 대해서 일 퍼센트만 하라고 돼 있어요. 기타 채권 하지 말라고 되어 있고요. 그죠? 근데 물론 기타 채권에서 하라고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좀, 어, 뭐랄까, 그, 좀 이렇게 유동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네. 근데 어쨌든, 네. 다음 들어가 볼게요. 백구에 전금상사 일공구사. 자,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시고 난 다음에 엔터 엔터 두 번 쳐요. 자, 한 번 더 칩니다. 들어가서 대손상각 팔, 에프 팔 번 있죠? 얘를, 얘를 눌러요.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물어보, 물어본 거는 똑같습니다. 일 퍼센트 맞고, 첫 번째, 그죠? 얘네 두 개 가만 놔두고 밑에 있는 거 있죠? 단기대여금, 미수금, 선급금은 다 영 엔터 치라는 거예요. 영 엔터, 영 엔터, 영 엔터. 요렇게 쳐놓고 결산 반영 예, 반드시 요거 이렇게 요거 영 엔터 만들어주고 일 퍼센트 확인하고 예 눌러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 에프 삼 번 전표 추가 이거 하라는 거예요. 저것만 잘 하시면 돼요. 그러면 결산 반영 누르고요. 에프 삼 번 누르고 끝났어요. 그럼 나오시면 돼요. 네, 이러면 돼요. 끝.
자, 그 다음에 가온상사 오십사 페이지 마지막, 이게 아마 마지막일걸요? 네. 가온상사 일공사사 매출채권 잔액이라고 되어 있죠. 일 퍼센트. 우리가 이제 매출채권 잔액이라는 말이 이미 공부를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이건 합성어죠. 자, 외상매출금, 아까도 나왔지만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움을 합쳐서 부르는 말이에요. 나머지 기타 채권이라 그러죠. 그 똑같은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냥 이거 들어가서, 자, 회사 코드 바꿔야죠. 가온상사 일공사사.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잠깐만요. 제가 잘못 눌렀어. 십오 기. <laughs> 잠깐만요. 네, 다시 돌아가서 취소 취소. 자, 어, 에프 오 번 누른 다음에 일공사사 가온상사 들어간 다음에 결산자료 입력 들어간다고요. 다 들어가고요. 엔터 엔터 친 다음에 한 번 더. 여기서 대손 상각을 누르신 다음에 에프 팔 번 다른 거 건드리지 말고 얘네 둘만 놔두고 나머지 영 엔터 치라고요. 숫자가 맞고 안 맞고가 지금 그 문제가 아니죠. 지금 보면 지가 알아서 해줍니다. 저거 결산 반영 누르신 다음에 에프 삼 번 누르시고, 예, 이에스씨 누르고 나오시면 돼요. 끝. 됐습니다. 결산 테마가요, 세 가지가 있어요. 자동 결산은. 마지막 테마가 감가상각이거든요. 요거까지 하고 이제 마칠 건데, 자, 감가상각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 테마 감가상각입니다. 자동 결산은 딱 요 세 가지만 나와요. 자, 일일오사 수리상사가 되겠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건 결산은 무조건 십이월 삼십일일이기 때문에 뭐 날짜 이렇게 연연하지 마세요. 무조건 십이월 삼십일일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차량 운반구 밑줄 치시고요. 비품을 밑줄 치세요. 감가상각으로 검색하시면 안 됩니다. 자산으로 검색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육십만 원이라는 거, 이거 오십만 원을 하시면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자, 들어가서 에프 오 번 누르신 다음에 자, 일일오사 수리상사로 갑니다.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서 엔터를 두 번 칩니다. 자, 한 번 더 쳐요. 자, 들어가서 컨트롤 F를 눌러요. 컨트롤 F. 컨트롤 F 누르고 모든 책갈피 할 건데 컨트롤 F 누르신 다음에 차량 운반구라고 그대로 다 치세요. 그 다음에 모든 책갈피 눌러보세요. 그럼 두 개를 찾았다고 돼 있어요. 두 개를 찾았는데 잘 들어봐요. 이게 판매비와 관리비가 맞는지를 보시고 판매비와 관리비에 소속해 있는, 속해 있는 요 라인에다가 입력하셔야 돼요. 이게 간혹가다 제조원가가 나올 때가 있고 뭐 말도 안 되는 다른 데가 나올 때가 있는데 아니에요. 저거 보시고 저 화면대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판매비와 관리비 쪽에 감가상각비를 입력하셔야 되기 때문에 위치 잘 보셔야 돼요. 자, 저 위치 맞으시면 조용히 창을 이제 좀 닫아 놓으시고 저기에 문제 제시된 금액 있죠. 육십만 원. 차량운반 육십만 원, 비품 오십이라면서요. 육십. 그 다음에 웃긴 게 바로 밑에 비품이 있어요. 비품 오십. 이게 다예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칸을 벗어나게 되면 노란색이 없어지는데 굵은 글씨는 남죠. 그래서 뭐 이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고 에프 삼 번 누르면 돼요. 예. 그러니까 들어오고 나갈 때마다 에프 삼 번을 하셔도 되고, 자동결산이 이제 여러분들 할 때 일, 이, 삼, 사 번 순서대로 하거든요. 한꺼번에 입력을 하셔도 되고, 뭐 이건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따가 또 한번 보게 될 거예요. 그 부분을 빠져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끝. 자, 합격물산 갈게요. 합격물산이 아마 그건 것 같은데, 자, 한번 볼게요. 회사 코드 변경하겠습니다. 일일이사. 자, 결산자료 입력 들어갈게요. 엔터, 엔터 치고 들어갑니다. 아, 이거 아니구나. 합격물산 자동결산 안 했네. <laughs> 자, 보유 중인 비품에 대한 당기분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다고 돼 있는데, 공식을 외우시면 좋은데 보통 상각률은 잘 안 봐요. 일단 어, 요거는 제가 공식을 알려드릴 테니까 공식을 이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라고 되면 취득원가 오천오백, 잔존가액 영 원, 내용연수 십 년 정액법, 정액법. 대부분 정액법으로 나와요. 자, 정액법의 감가상각비 공식은 이렇습니다. 자, 내용연수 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 예, 이게 이제 공식이죠. 예. 그 이게 이제 감가상각비예요. 예, 이게 감가상각비인데 이거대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요걸 이제 제가 옆에다 써볼게요. 그럼 여기서 내용연수는 십 년이고 취득원가는 이거고 잔존가치는 영 원이에요. 그럼 이제 그대로 넣어보면 내용연수는 십 년, 오천오백 빼기 영이죠. 없으니까. 그럼 얼마예요? 오백오십이에요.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상각률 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여기서 바로 십 퍼센트 곱하면 되긴 하는데 이거 잘 안 써요. 정액법은. 정률법에서 씁니다. 저거는. 이거를 갖다가 넣으면 되는데 어디? 비품. 그러니까 이제 아까 차량 공부랑 똑같이 어, 계산을 해서 거기서 넣으면 돼요. 오백오십을. 자, 어떻게 하느냐? 자, 이제 넣어볼게요. 자, 합격물산 여기 들어오셔서 컨트롤 F 눌러요. 그 다음에 비품이라고 한 다음에 잘 보세요. 모든 책갈피 하시면 조심해야 돼요. 제가 뭐라 그랬냐면 바로 여기다 입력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는 제품 매출 원가 필드예요. 여기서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유독 이 문제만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마우스 이제 다음 찾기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여기 보이시죠? 예, 이 위에다 입력하시면 안 되고 여기 판매비와 관리비 보시고 요 라인에다 입력하셔야 돼요. 그 저는 근데 이렇게는 안 나올 것 같으니 앞으로 이게 문제 실수한 것 같아요. 전산회계 이 급은 제조원가가 없어요. 오백오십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하고 에프 삼 번 누르면 되는데 이건 문제를 잘못 낸 것 같아요. 아무튼 예. <laughs> 아무튼 넘어가시고요. 이게 얘네들이 데이터를 돌아가면서 써서 그런가 봐요. 한국세무사회가. 나머지도 쭉 한번 풀어볼게요. 비슷하니까. 자, 일일공사. 자, 수호상사. 회사 코드 변경할게요.
자, 결산자료 입력 들어갑니다. 엔터 두 번 치시고 한 번 더 이렇게 들어갈게요. 자, 소상사 들어왔는데 얘는 이제 쉽죠? 차량 운반구 감가상각비 육십, 비품 오십. 이건 뭐, 뭐야, 문제은행이야? 똑같네 아까랑. 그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컨트롤 F 누릅니다. 컨트롤 F, 차량 운반구 하시고 모든 책갈피 다음 찾기. 그럼 이제 제가 뭐라 그랬죠? 판매비와 관리비에 들어가 있는 차량 운반구가 맞는지 맞죠? 그럼 이거 창 닫고 여기서 이제 육십만 원 치면 돼요. 육백 플러스 엔터. 그럼 바로 비품도 밑에 있죠? 오백 플러스 엔터 하시고 에프 삼 번. 네, 끝났어요. 빠져나오시면 돼요. 끝. 자, 백팔 회 지우상사도 갈게요. 자, 백팔 회 지우상사 천팔십사. 자, 한번 가볼게요. 어, 이거 제가 오타난 건데 <laughs> 죄송해요. 이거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이천이십삼 년이 아니고요. 네, 죄송합니다. 이거 어차피 안 지워질 것 같은데. 네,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이거. 네, 고쳐주세요, 여러분들 교재. 미안해요. 자, 어쨌든 비품의 상각비 백칠십이라는 얘기는 뭐 계산도 안 하고 이 정도면 그냥, 야, 이거 되게 쉬운데? <laughs> 자, 한번 가볼게요. 천팔십사. 예. 회사코드 변경하시고 천팔십사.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신 다음에 엔터 엔터 쳐요. 자, 이게 이렇게 뜨는 이유가 있어요. 왜 이렇게 뜨냐면 우리가 전에 지우상사에서 뭔가 입력한 자료가 있기 때문이에요. 엔터 치고 들어가 볼까요? 여기 보세요. 재고자산을 한번 입력을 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나갔다 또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럴 때는 예 하고 들어가셔서 추가 입력하시고 결산을 하시면 어 이게 이제 리뉴얼, 그러니까 업데이트가 돼요. 날아가지 않고 업데이트가 됩니다. 기존에 있는 거 안 날리면서. 그래서 그냥 안심하시고 들어가시면 돼요. 컨트롤 F 누르신 다음에 비품이었죠? 비품하고 모든 책갈피 다음 찾기. 그리고 창 닫고 보시면은 판매비와 관리비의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비 입력하는 난이 보이죠? 네. 그래서 지우상사 요거는 요 라인에 백칠십 입력하시고 에프 삼 번 누르면 요런 멘트가 떠요. 이게 뭐냐면 기존에 이제 우리가 기말상품 재고 육백오십 요거 입력한 부분이 있는데 이거 상관없이 갈아엎을 거냐? 예, 괜찮아요. 갈아엎어도 육백오십 안 날아갑니다. 예 누르세요. 한 번 더 누르세요. 예. 네, 그럼 다 완료됩니다. 그러면 제대로만 예 두 번만 누르시면 얘도 살고 얘도 살아요. 예. 그래서 제가 하라는 대로 그냥 에프 삼 번 기존에 입력된 거 예 하고 들어가서 입력할 것도 입력하고 에프 삼 번 하면 기존에 있는 걸 없애지 않고 살려가면서 내 거를 추가로 더 입력해서 둘 다 살려가는 프로그램이 사람의 실수를 이제 좀 많이 보완해주게끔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백육 회 백제상사 가볼게요. 똑같습니다. 비품 이십오만 원, 차량 운반구 백이십. 모두 영업부. 뭐 영업부인데 판관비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 들어가면 천육십사 똑같습니다. 근데 순서를 좀 바꿔놨죠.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신 다음에 엔터 두 번 치시고, 자, 컨트롤 F 누른 다음에요. 비품하고 모든 책갈피 하세요.
예, 다음. 그럼 이제 바로 나오죠. 판매비와 관리비 비품 맞죠? 여기에 이십오만 원. 이번엔 차량 운반구가 바로 위에 있어요. 그죠? 눈썰미 있는 친구들은 아시겠죠? 백이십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고 에프 삼 번 누르면 돼요. 끝. 빠져나오시고. 자, 백오 회 무한상사 일공오사. 자, 얘는 어, 계산을 지금 하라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공식 적어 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보세요. 자, 일단 음, 자, 우리가 정액법, 정액법밖에 안 나와요, 사실. 정액법 상각비 공식은 내용연수를 나누는 건데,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예요. 예. 이건 이론에도 나오기 때문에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이게 감가상각비 이렇게 계산이 되거든요. 이걸 구하는 건데, 자, 이걸 이제 공식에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면, 자, 이렇게 요거를 갖다가 문제를 이렇게 풀어보면요. 내용연수가 지금 십 년이죠. 십 년. 그 다음에 취득원가 육천오백오십, 천오백오십. 여기 이제 오천이 되는데, 육천오백오십만 원에서 천오백오십. 얘네들이 딱 떨어지게 해놓긴 해요. 지저분하게 안 나옵니다. 그럼 이제 오백만 원이에요. 오천만 원에서 십 년을 나누는 거기 때문에 오백만 원이 됩니다. 요거 입력하라는 거예요. 어에, 뭐에 대한 감가상각비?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비. 그럼 똑같이 그냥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어, 그냥 뭐, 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자, 어, 백지상사, 아, 이 무한상사죠. 회사코드 변경하시고, 일공오사 무한상사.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신 다음에 엔터 두 번 땅땅 쳐요. 한 번 더. 그 다음에 컨트롤 F 누르신 다음에 비품이잖아요. 비품하고 모든 책갈피 다음 찾기. 예, 판관비 맞죠? 맞는 거 확인하시고, 요 금액란에다가 오백, 예, 에프 삼 번 됐어요. 빠져나오시면 돼요. 끝. 됐어요. 자, 이제 백이 회 유리상사가 이제 아마 마지막 자동결산 테마고 이번 시간 마지막인 것 같아요. 요거하고 이제 수동으로 넘어갈 건데, 자, 볼게요. 백이 회 유리상사 일공이사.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영업에서 구매된 차량운반 감가상각비를 취득하였다. 이거 좀 어렵게 나왔는데 뭐, 네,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천천히 하면 돼요. 자, 요거는 제가 좀, 예, 밑에 좀 공식 써드리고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어, 차량운반구의 감가상각비인데 내용에서 팔 년이라 되고 정액법이라 되어 있고 잔존가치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 위에다가 써드릴게요. 내용연수가 팔 년이에요. 그 다음에 취득원가가 육천만 원이고 여기에 따른 잔존가액이 사백이니까요. 오천육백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보면 오천육백 나누기 팔 해봐요. 칠백만 원 아닌가요? 그죠? 육천만 원 나누, 아, 빼기 사백, 오천육백 나누기 팔백, 아, 팔 년, 칠백. 일 년에 칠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액법 상각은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칠백만 원. 이게 이제 감가상각비가 되겠죠. 요걸 갖다가 차량 운반구 아까 비품 차트시에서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들어가서 자, 유리상자로 코드 바꿔놓을게요. 일공이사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신 다음에 엔터 두 번 치시고 한 번 더 쳐요. 들어가서 컨트롤 F 누르신 다음에 차량 운반구라고 반드시 다 쳐주셔야 돼요. 모든 책갈피 다음 판관빙고 확인하시고 여기에 칠백 에프 삼 번 누르신 다음에 네, 끝났어요. 이에스씨 통통 누르고 나오시면 돼요. 끝! 자, 좋습니다. 자, 다음번에 이제 들어가야 될 결산은 수동결산인데요. 아무래도 이건 이론 내공이 좀 있어야 풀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본인이 이론이 조금 안 돼 있다라고 하시면 제가 이제 그 영상을 또 올려놓은 게 있죠. 에프에이티 이 급 영상이 있어요. 그거 잠깐만 소개해 드릴까요? 잠깐만요. 자, 요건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 에프에이티 이 급 동영상 강의를 이제 해놓은 게 있는데요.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강의를 해놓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있다면요, 여기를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교재 페이지는 아마 좀 뭐 이건 좀 안 맞을 것 같은데, 어, 파워포인트 이제 그 교환 부분은 제가 수업 들으신 분들, 오프라인 수업 들으신 분들한테 다 나눠, 나눠 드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이제 거기 웬만한 내용들은 사실 여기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어, 단기매매증권 부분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게 말씀드려봤고요. 자, 뭐 기타 다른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그 강의 들으셨던 거를 또 상기하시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렇게 만료가 되는데 다음 시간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론 공부를 좀 하셨다는 가정하에 문제를 풀 거기 때문에 아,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듣겠다 <laughs> 하시면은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긴 할 건데 그래도 못 알아듣겠다 하시면은 그거는 이론적인 보강을 좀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수동결산 부분 이 부 순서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안녕.